예전에 올렸던 플리츠 입문편 영상 삼만 분 넘게 시청해주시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어요. 유익한 컨텐츠였구나 하는 보람도 참 많이 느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플리츠 기본 용어부터 브랜드의 특징, 입문자용 코디 팁까지 넓게 한번 정리해드렸다면 오늘은 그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플리츠 아이템 참 예쁘긴 한데 막상 입어보면 어? 나랑 안 어울리나? 싶으셨던 적 있으셨죠? 특히 중년 여성분들 중에서 부해 보여서 못 입겠다, 복부가 도드라져 보여서 자신이 없다, 이런 고민 정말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플리츠는 디자인만 잘 고르면 오히려 날씬해 보이고 체형도 예쁘게 정돈되는 아이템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에게 특히 안 어울리는 플리츠 디자인, 왜 그런지 정확한 이유, 날씬해 보이게 고르는 기본 기준까지 실제 코디에 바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먼저 중년 여성이라면 꼭 피해야 할 플리츠 디자인부터 알려드릴게요. 함께하면 어느새 나에게 딱 맞는 스타일 완성! 엄마, 이거 어때? 첫 번째는 허리선에서 갑자기 확 퍼지는 플리츠 디자인입니다. 이런 스타일은 밴딩이 두껍고 주름이 갑자기 촘촘하게 시작되면서 복부와 골반이 부각되고 옆에서 봤을 때 부피감이 확 느껴져요. 상체보다 하체가 있는 체형에는 특히 부담스럽고 전체적으로 실루엣이 무너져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름 간격이 촘촘하면서 광택이 있는 원단이에요. 문제는 플리츠는 기본적으로 시각적 디테일이 강한 디자인인데 여기에 빛을 반사하는 소재까지 더해지면 시선이 특정 부위에 몰리고 실제보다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생깁니다. 게다가 촘촘한 주름은 움직일 때 더 크게 출렁이기 때문에 하체가 무겁고 넓어 보이는 인상을 주기도 해요. 세 번째는 요즘 유행하는 부츠컷 플리츠 팬츠입니다. 허벅지와 엉덩이는 타이트하게 붙고 무릎 아래부터 퍼지는 구조인데요. 이 스타일은 중년 여성들이 가장 신경 쓰는 엉덩이와 허벅지 라인이 그대로 드러나기 쉬워서 체형 커버 목적에는 전혀 맞지 않는 구조예요. 시선이 종아리 아래로 떨어지면서 다리가 짧아 보이고 전체 비율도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디자인은 유행을 강하게 타기 때문에 몇 번 입고 나면 손이 잘 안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넓게 부푼 배기 핏의 플리츠 팬츠는 사실 플리츠 대표적인 디자인 중 하나인데요. 개성있고 감각적인 디자인이긴 하지만 체형 커버 목적이라면 이 스타일도 사실 추천드리기는 조금 어려워요. 골반이 강조되고 다리가 짧아 보이기 쉬우면서 실루엣이 과도하게 부풀어 보여 플리츠 입문자나 단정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정리하자면 플리츠는 예쁘지만 디자인을 잘못 고르면 부피만 커지고 체형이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어요. 특히 복부, 골반, 허벅지 같은 부분이 신경 쓰이는 분들이시라면 이런 스타일부터 먼저 걸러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다면 어떤 플리츠 디자인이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중년 여성에게 어울리는 디자인일까요? 첫 번째는 주름 간격이 넓고 자연스럽게 퍼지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플리츠는 주름 하나하나가 자체적인 형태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입었을 때 몸에 딱 달라붙기보다는 구조감 있는 실루엣을 유지해줘요. 그래서 엉덩이나 허벅지처럼 체형이 드러나기 쉬운 부분도 플리츠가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느낌이 생깁니다. 특히 너무 촘촘하지도 않고 주름의 폭이 일정하게 퍼지는 디자인은 중년 체형에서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광택 없는 매트한 질감의 소재를 고르는 것이에요. 광택감이 있는 원단은 빛을 받으면 특정 부위가 더 부각돼 보이기 때문에 하체나 복부처럼 시선이 몰리면 부담스러운 부위에선 그 반사광이 오히려 단점을 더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매트한 질감의 소재는 빛을 흡수하고 표면이 거울처럼 반사되지 않기 때문에 시선을 부드럽게 흩어주고 실루엣을 차분하게 정돈된 느낌으로 만들어줘요. 특히 중년 체형에서는 광택 있는 소재보다 톤 다운된 폴리나 레이온, 적당히 힘이 있는 면 혼방 소재들이 더 자연스럽고 체형에 맞게 잘 떨어집니다. 세 번째는 허리 디자인입니다. 플리츠 아이템 중에서 허리 전체가 밴딩으로 된 스타일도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복부 쪽에 주름이 몰리면서 불필요한 볼륨이 생기기 쉽고 상의를 넣었을 때도 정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앞면은 매끈하게 처리하고 뒤쪽만 지퍼나 반 밴딩으로 마감된 디자인은 복부 쪽이 깔끔하게 눌러지고 실루엣이 훨씬 정돈돼 보여요. 특히 상의를 넣어서 입는 경우에는 이런 구조가 훨씬 예쁘게 떨어지고 배 쪽도 덜 신경 쓰이게 됩니다. 요즘은 이렇게 랩스커트 형태의 플리츠 디자인도 많이 보이는데요. 앞면이 매끈하게 정리돼 있고 사이드 매듭이나 사선 절개 덕분에 시선이 분산되면서 복부 라인이 훨씬 부담 없어 보여요. 게다가 전체 실루엣이 고정된 구조감을 유지해주기 때문에 체형이 그대로 드러나는 느낌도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기장 선택입니다. 너무 짧은 플리츠는 다리가 짧아 보이고 하체가 강조되기 쉽고, 반대로 너무 긴 플리츠는 하체를 눌러 보이게 하면서 전체적으로 무거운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가장 안정적인 기장은 종아리 중간부터 복숭아뼈 위 정도까지예요. 이 구간은 플리츠의 실루엣이 가장 예쁘게 잡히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비율도 균형 있게 정돈되는 기장입니다. 특히 플랫 슈즈나 메리제인, 뮬, 슬링백 같은 발등이 드러나는 슈즈와 함께 매치하면 전체적으로 가볍고 세련된 분위기까지 더해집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체형이나 스타일, 취향에 따라 다르게 어울릴 수도 있고 예외는 충분히 있어요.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체형 기준에서 비교적 많은 분들께 무난하게 적용될 수 있는 전체적인 추천과 비추천 기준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나에게 잘 맞는 플리츠를 고르는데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으로 참고하시면 훨씬 덜 실패하시고 더 만족스러운 선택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전에 올린 플리츠 입문편 영상도 꼭 참고해보세요. 기본 용어와 브랜드별 특징, 코디팁까지 정리해두었으니 함께 보시면 훨씬 더 체계적으로 이해되실 거예요. 앞으로도 체형별 추천, 계절별 스타일링 등 플리츠 관련 컨텐츠도 차근차근 이어가 볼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